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레위기 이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레위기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 소제를 드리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소제는 농부가 밭에서 한 해 동안 수고하여서 거두어 들인 곡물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러한 제물입니다. 그것은 무슨 뜻인가? 그것을 그렇게 바치라고 하는 것은 농부가 가을에 수확하기 위해서는 게을러서는 결코 되지 않지요. 부지런히 일을 합니다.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합니다. 예. 그런데 그 농사, 그, 그 곡물이 자라는 것은 농부가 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씨앗이 생명이 발아되게 하고 또 거기에서 싹이 나게 하고 또 그것이 자라게 하고 또 꽃이 필 때 꽃이 피게 하고 또 열매 맺게 하고 하는 이러한 모든 것은 농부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그 일을 열심히 수고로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에 그 곡물을 거두어 들여서 하나님 앞에 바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내가 정말 수고로 잘 섬긴 것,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수고를 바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희생이 필요하지요. 네. 게으른 종에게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은 주인이 아주 책망하셨죠. 열심히 일을 한 자에게는 너는 참 충성된 자라고 그렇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예수님의 비유에 잘 설명하고 계시죠. 마찬가지로 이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을 읽어보시면은 아버지께서 지금 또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신 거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지구가 이렇게 돌고 이 땅에서 사계절의 변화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이러한 꽃이 피고 또 열매 맺을 때가 있고 하는 이런 모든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 사람들이 또 우리가 맡은 일이 있잖아요. 농부가 열심히 잡초를 뽑고 열심히 물을 대주고 그렇게 되죠. 예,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농사가 잘 되도록, 하나님의 일들이 잘 되도록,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하시는 그 뜻이 잘 되도록 받들어 섬기고 순종하고 헌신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이 땅 위에서의 삶을 다 마친 후에 우리들도 주인 아버지 앞에서 심판받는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에 얼마나 수고했느냐, 그 수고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어떠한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내가 수고한 대로 내가 갚아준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소제를 통해서 우리가 항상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에 열심히 그 뜻을 받들어서 섬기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 섬기는 일, 봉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다 그 뜻입니다. 우리 사람의 본능, 이 죄로 인하여서 타락한 우리 인간의 본능은, 본성은 무엇입니까? 섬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을 받고자 하고 높임 받고자 하고 내가 주인이 되고 싶어하고 내가 대우를 받고자 원하는 것이 이 죄성에서의 본능이 모든 사람에게 다 일어나요. 네. 이러한 본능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우리 사람의 의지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그렇게 섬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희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아버지의 기쁘심을 위해서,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그렇게 섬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아니하는 사람에게는 죄의 본능을 따라서 겉으로는 그렇게 말은 할 수 있지만은 그 마음은 자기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 안에 이 죄, 죄성, 육신이라 하죠. 이 죄성, 죄성에서 벗어나려면은 그 죄성을 이기고 죄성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것을 성령의 능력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성령의 능력 받는 비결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성령의 능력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할 때에 이 죄성이 그것을 싫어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뚫고 나가야 돼요. 십이 년간 혈루증으로 그 병으로 아주 고생하는 한 여인이 예수님에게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려고 나갈 때에 얼마나 많은 방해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 방해를 뚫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이 죄의 본성에서는 정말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을 싫어해요. 자꾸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자꾸 발목을 잡습니다. 그는 뿌리쳐야 됩니다. 내가 능력을 받기 위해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랬잖아요. 와야 돼요. 그래야 물을 마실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물은 준비해 놓았어요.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은 물이 있는 곳까지 와서 마셔야 됩니다. 그것이 사람이 할 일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죠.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주인의 일을 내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의 일도 그렇잖아요. 어떤 회사에 가면은 그 회사의 어떤 일을 내가 열심히 봉사하잖아요. 열심히 수고해서 그 대가를 받잖아요. 마찬가지로 만물의 주인이요, 나의 주인이요, 나의 생애의 주인이요, 나의 삶을 평가하실 주인, 주인 앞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것입니까? 주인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열심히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열심히 섬기려면은 열심히 섬기기를 싫어하는 내 육신의 본능, 이 죄성이 싫어하는데 그것을 이겨나가야 되는데 이겨나가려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열심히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이 사모하셔야 돼요. 사모하셔야 돼요. 사모. 여러분의 생각을 하나님에게로 열심히 가까이 하세요. 그러하면은 성령의 능력을 비례로 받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 일을 할 수 있는 주께로부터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 아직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가 약속하신 능력을 받아라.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그랬어요. 능력을 받아야 돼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많이 압니다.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그 말씀을 섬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 능력은 양식과 같아서 수시로 받아야 그 능력을 유지하지, 한때 능력 받고 그대로 그대로 다 쓰면은 그 다음에는 능력이 없어서 육신의 장애물에 그냥 걸려들어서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그 잡혀있는 사람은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인하여서 안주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영적인 실랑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이 장에서 소제를 드려라. 주인 되시는 그 일을, 그 뜻을 받들어 열심히 봉사하라, 열심히 섬겨라 그랬어요. 그 여기에는 수고가 필요하죠. 우리가 일을 하다가 이런 이러한 장애물 저러한 장애물을 받을 수 있고, 이런 소리 저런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칭찬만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나를 또 낙심케 하는 그러한 소리도 들을 수도 있죠. 그런, 그러나 그런 것들을 해치고 주인이 하시는 일, 나의 영광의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섬기기 위해서는 능력이 있어야 끝까지 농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을에 되면은 하나님께서 내 생애를 거두어서 하나님께서 수고하신 것을 거두실 때에 거기에 함께 수고하고 헌신하고 주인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주인의 만족을 위해서 수고한 그 수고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또 그 신실한 종에게는 하나님께서 아주 썩지 아니하는 영광을 주신다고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일을 받드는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나의 뜻이 아니에요. 나의 소원이 아닙니다. 내 주님의 뜻이에요. 이 세상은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이 일하시는 일터입니다. 일터예요. 일터에 내가 주님의 일을 받들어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라 그렇게 말하죠. 주님의 일꾼이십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인이 하시는 일에 일꾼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주님의 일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주님의 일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주님의 일을 열심히 내가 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 그 수고한 거 절대로 헛되지 않는다. 봄, 여름 그 계절에 농부가 수고한 것, 가을에 가면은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뜻을 섬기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말씀을 섬기는 일에 그 수고한 것은 영원히 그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 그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은 주님의 뜻을 받들어 주님이 하시는 일을 일꾼으로 열심히 봉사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일꾼이에요? 우리가 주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하다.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더 확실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다. 이십삼 절 그런 가운데 나는 더욱 그렇게 수고했다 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받들어 섬기는 것이죠. 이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누구를 섬기고 일평생 삽니까? 자기 자신을 섬기고 일평생 삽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평생 섬긴 삶은 죽음 앞에 가면은 안개와 같이 그 수고가 다 없어져요. 다 없어져요. 헛된 수고지요. 영원하신 만물의 주인 되시고 나 존재의 주인 되시는 주인의 뜻을 받들어 주인의 일을 하시는 그 일에 충성히 봉사하고 일꾼으로 섬긴 그 수고는 영원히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또 고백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시면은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그랬어요. 주인을 받들어 섬기느라고 많은 오해도 받고 많은 핍박도 받고 심지어는 옥에도 갇히기도 하고 심지어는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옷을 벗어서 자기 몸을 보면은 그냥 상처투성이란 말입니다. 그것이 예수의 흔적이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라.
그 예수의 흔적이 주님 나라 갔을 때는 아름다운 보석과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한 주인 되시는 그 주인에게 충성한 자로 그것이 다 인정되는 증거가 되겠지요. 주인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일생을 보낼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늘 사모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매일매일 노력하셔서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늘 공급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충성히 마치는 그날까지 섬길 수 있도록 우리 그렇게 다짐하고 계속 열심히 섬기도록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